분할 매수와 물타기의 차이점 아까 가르쳐 드렸는데, 자, 분할 매수는 미리 생각해서 유지가 될 때 매수하는 것이고요. 물타기는 이미 무너져서 끝났는데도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분할 매수는 딱 번의 승부를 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타점 군데에 대한 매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타점을 모르기 때문에 분할을 여러 번 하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제가 분할 매수 물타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분할 매수가 있고요, 물타기가 있습니다. 분할 매수는 뭐냐면은 내가 매수하기 전에 미리 분석해서 정하는 거. 아, 여기랑 여기서 사야 되겠다. 이게 분할 매수예요. 아시겠습니까? 물타기는 내가 샀는데 물려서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사는 거. 이게 물타기예요. 잘 보세요. 여기 224선을 예를 들어 볼게요. 주가가 여기서 이러다가 빵 뛰어가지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 정도 내려왔는데, 아, 난 이 종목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그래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요걸 이탈하면은 손절입니다. 손절가는 명확하게 내가 알겠어. 이게 여기서 반등 나올지 여기다 모르겠어. 그러면은 여기서 1차 매수, 여기서 2차 매수, 여기서 손절해야지. 이게 분할 매수예요. 물타기는 뭐냐면은 내가 여기서 잡았는데 쭉 빠졌어. 여기서 분할 매수 하는 사람 이탈하면 손절이지만은 손절 못 했어. 손절 못 해가지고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는 거를 물타기라 그래요. 다음 반등 때 노리려고. 그러다가 이제 반등 나오면 다행인데 반등 안 나오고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골로 가는 겁니다. 분할 매수는 미리 생각해서 추세가 유지가 될 때 매수하는 것이고요. 물타기는 이미 추세가 무너져서 끝났는데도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대부분 물타기 하는 게 추세를 못 보기 때문에 이런 데 물타기예요. 버티다가 한 20, 30% 물리면 추가 매수하고. 이해돼요? 이해 안 돼요? 제가 봤을 때는 분할 매수는 딱 한 두 번의 승부를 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타점 두 군데에 대한 매수거든요. 2차 매수 라인이 손절 라인과 똑같다는 거죠. 여기가 손절 라인이기 때문에 마지막 기대를 한번 걸어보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지지못하고 뚝 무너지면은 실패인 겁니다. 본인이 타점을 모르기 때문에 분할을 여러 번 하는 거거든요. 근데 농사매매는 다릅니다. 애초에 내가 비중적으로 조정했기 때문에 물타기 5번 들어가 상관없어요. 아셨죠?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은 분할 매수라는 단어가 있고 분산 투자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죠? 분산 투자. 분산 투자라는 것은 내가 자금이 나중에 커졌을 때 한 종목에 큰 금액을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기법을 정합니다. 기준이죠. 본인의 기법과 기준에 만족하는 종목을 매수를 진입을 하는데 종목이 100%가 없잖아요. 위험을 분산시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내가 1000만원짜리 나무를 한 그루 심는 게 아니라 200만원짜리 나무를 5그루 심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한 종목에 몰빵 들어가지 말고 같은 비중으로 종목을 분산해라. 위험성을 분산해라 이 뜻입니다. 그래서 분산 투자는 여러분들 자금이 작지 않은 이상은 1000만원 정도라고 해도 분산 투자 두세 종목은 해야 돼요. 그런데 저는 종목만 분산하는 게 아니라 계좌도 분산해라. 우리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으면 깨진다 그러잖아. 그러면 여러 바구니에 담아라. 이게 분산 투자거든요. 근데 그것도 틀린 게 바구니 여러 개 들고 가다가 자빠지면 똑같이 자빠져요. 여러 사람한테 바구니를 하나씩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좌 분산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단타 계좌, 스윙 계좌, 중장기 계좌, 농사 계좌 이런 식으로 계좌를 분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자금이 커지면은 옆에 계좌를 하나씩 더 만들어요. 계좌 분산에 대한 강의가 또 유튜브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사람마다 그릇이 있기 때문에 이 그릇에 맞게 계좌를 분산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 그릇이 1000만 원인 분들이 있어요.
본인의 계좌에다가 1,000만 원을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1,000만 원 계좌에 그릇이 맞기 때문에 수익이 납니다. 수익이 나오고 이게 2천만 원이 됐어요. 여러분들 그릇은 아직도 1,000만 원인데 2천만 원이 계좌에 담겨가 있어요. 그러면은 멘탈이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만약에 1,000만 원 가지고 내가 계좌를 만들었다면 수익이 한 1,200만 원, 1,300만 원 정도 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1,000만 원으로 계속 매매를 하고요. 수익 나는 거를 옆에 계좌에 담아요. 그래가지고 1,000만 원짜리 계좌를 만들고 또 여기서 다르게 매매를 합니다. 수익이 나면은 조금 조금씩 빼가지고 옆에 계좌에다가 또 담아요. 200, 400, 600 이렇게 불려가면서 1,000만 원짜리 계좌를 여러 개 만들어 버리세요. 장점이 뭐냐면은 계좌가 나눠져가 있으면은 여기에 삼성을 샀는데 몰빵을 하고 싶어도 1,000만 원밖에 몰빵이 안 돼요. 제약이 걸려버린 거예요. 그리고 삼성이 쭉 빠져요. 물타기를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이쪽 계좌에 물타기를 하면 평단가로 계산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한 15% 돼가지고 삼성을 샀어. 근데 여기서 만약에 조금 빠지다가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11%가 됐고 이거는 플러스 4%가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물타기만 순전하게 했다면은 본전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딱 해놔면 어떻게 되냐면은 4% 수익인 거를 따로 매도를 해도 기분이 좋아요. 똑같이 물타기 효과인데 따로따로 되는 거예요. 나중에 여기서 더 빠진다 하더라도 여기서 크게 손절하는 것보다 따로따로 손절이 돼요. 그래서 계좌를 분산하는 게 월등히 유리하단 말이에요. 이왕 물타기에서 마이너스 나는 똑같은데 나중에 반등이 나왔을 때 이쪽에 계좌로 물타기를 했다면 본전이 아니기 때문에 손실 구간이기 때문에 매도를 못합니다. 근데 따로따로 했으면 이거는 플러스예요. 따로 매도하고 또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게 계좌 분산법이거든요. 이런 것도 여러분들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짝짓기 매매나 통계자 매매나 이런 계좌 관리법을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이용하시면은 월등히 유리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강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